임업 후계자력이 요즘 귀농 귀촌 농지 쪽으로는 한벌 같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임야를 매입해서. 임업 후계자가 되고, 노후에 저런 주택 짓고, 충분한 수익을 보장받으면서, 안정적인 생활을 누리고자 임업 후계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 방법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임업 후계자 자격 조건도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나이 제한 높습니다 법이 바뀌어서 55세 까지만 해당 됐는데 지금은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품목별로 재배 규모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아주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선별해 놓았습니다 지원 대상 품목이 대표적으로 일곱 가지 정도 됩니다. 수실류는 호두나무, 밤나무, 버섯류는 표고버섯, 능이버섯, 뭐 산나물류는 더덕, 약초류는 뭐 산냥삼, 약용류는 오미자, 수목부산물류는 뭐 수액, 나무껍질, 나무뿌리, 관상용 산림 식물류는 야생화, 이끼, 뭐 등등 이런 쪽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쉬운 것세마이세 가지 중에서 가장 쉬운 게 저는 약용류 중에서 산냥삼을 식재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야생화 키우기나 나무 껍질 수액 채취는 너무 막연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산양삼 씨앗을 사서 한 이틀 정도 뭐 산에다가 실실 뿌리나면 됩니다. 자격이 되셨다면 임업 후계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임야등기부 등본은 임야를 사가지고 있다는 걸 확인시켜 드려야 됩니다. 교육은 40시간 사전에 이수하셔야 됩니다. 교육은 전국적으로 많이 합니다. 자주자주 자주 합니다. 그리고 사업 계획서는 산림조합에 의뢰를 하시면 만들어 줍니다. 가능한 임야 소재지에 있는 산림조합의 조합원으로 임업 후계자가 되시면 국가 정책상 다방면에서 혜택을 볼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임야 매입하지 마시고, 임야를 매입하시더라도 꼭 임업 후계자가 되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임야 전문가 신소당입니다.